그래서 백십육이 아닌 백십삼을 착용하면 이블 윙즈랑 같은 결과값을 낼 수 있는 거죠. 이해가 굉장히 쉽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팔입니다. 정말 정말 많은 분이 질문을 합니다. 아이템 뭐 맞춰야 해요? 근팔님이 올린 영상 보면 될까요? 어떤 아이템이 효율이 좋아요? 레벨이 몇인데 아이템 뭐 맞춰야 할까요? 올인트가 좋아요? 정석이 좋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떤 아이템을 맞춰야 할지, 어떤 아이템이 가장 가성비가 좋은지, 어떤 아이템을 몇 레벨에 가야 할지. 일단 제가 이야기하는 아이템이나 세팅법 같은 경우는 선택일 뿐 정답은 없습니다. 많이 하는 이야기지만 자신의 취향대로 혹은 재정 상태에 맞게 아이템을 맞춰야 합니다. 너무 무리해서 아이템을 맞출 경우 보상 심리 같은 게 생겨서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맞추는 느낌으로 가시면 좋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레벨대별 아이템을 봅시다. 집중해서 볼 무기는 이십팔 레벨 미스릴 완드, 삼십팔 레벨 크리스탈 완드, 사십오 레벨 아크 스태프, 육십오 레벨 이블 윙즈, 칠십팔 레벨 피닉스 완드, 팔십오 레벨 케이그, 팔십팔 레벨 마기코라스, 구십오 레벨 블루마린, 구십팔 레벨 다이몬의 완드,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취향대로 추린 거기 때문에 방법을 알려드릴 뿐 정답은 없습니다. 무기는 자신이 고르면 됩니다. 요즘 찰리 중사 퀘스트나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초반 저레벨 때는 아이템을 맞추기보다는 레벨업에 집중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레벨업도 굉장히 빠르고 일 업을 했을 때 인트 오, 즉 마력 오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뭔가 맞추려고 하는 것보다는 업을 치는 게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마력 일에 너무 집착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올인트에 대해 많은 질문을 하시던데 이것도 취향이지 정답은 없습니다. 메이플랜드 초기에 아이템도 많이 없고 대륙이 많이 안 열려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필요력이 없는 노란색 우산을 끼고 올인트로 가는 방법이 굉장히 유행이었거든요. 그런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방어력, 마법 방어력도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고 럭에 투자를 안 하고 오로지 스탯으로만 마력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무기가 주는 마력이 꽤나 차이가 납니다. 그게 업을 치면 칠수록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현재 메렌에는 피작이 없기 때문에 방어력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올인트는 초반 육성 단계에만 추천드리고 어느 정도 레벨이 올랐을 때는 올인트보다는 무기 하나를 골라서 럭을 어느 정도 올리는 정석 법사를 추천드립니다. 초반엔 메소를 많이 투자하지 않는 느낌으로 미스릴 완드 떡작이나 크리스탈 완드 떡작 혹은 작이 조금 되어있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아이템을 끼시면 됩니다. 저는 미스릴 완드 떡작을 오랜 시간 착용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육십오 레벨까지 올려서 이블 윙즈로 갈아타거나 아니면 아크 스태프 어느 정도 작 되어 있는 걸 끼고 피닉스 완드로 갈아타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기본 개념부터 정리해드리면 마력 일은 int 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격수들의 공격력 일이랑 마력 일은 상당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쪽이랑은 별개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아예 다른 개념으로 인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자큼의 투구, 즉 자투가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풀리고 있습니다. 보급형이죠 이젠. 그래서 진심으로 메렌을 믿고 뜯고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자투를 빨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법사는 매직가드가 있기 때문에 오십 레벨에 바로 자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풀어가 봅시다. 이블 윙즈로 예를 들어볼게요. 이블 윙즈는 필요력이 육십팔이 필요합니다. 그럼 육십팔보다 낮은 장비들, 자투가 없다고 하면 필요력 육십의 아나카문, 필요력 육십삼의 세라피스, 마누투, 앵클부츠, 망토 귀걸이는 취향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부장비까지 다 착용하고 luck이 육십팔이 돼야 합니다. 부장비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로 luck이 육십팔이 되어버리면 overluck이 되기 때문에 luck은 필요에 따라 천천히 올리셔야 합니다. 이렇게 기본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요력이 육십팔인 무기를 착용하고 다른 아이템의 필요력이 육십팔이 넘을 경우, 혹은 아이템을 착용했을 때 육십팔이 넘는 것을 overluck이라고 하는데 더 올릴 수 있는 int가 낮아지기 때문에 손해거든요. Overluck 없이 아이템을 착용해야 합니다. 아나카문을 예로 들었을 때 luck작이 되어 있으면 overluck이 되겠죠. int작이 되어 있는 걸 구매하거나 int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세 같은 경우는 빠르게 변동되기 때문에 영상의 이해를 위해 말씀드리지만 가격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윙즈의 가격은 한마 백삼은 약 이천사백만 메소, 한마 백사는 약 이천구백만 메소입니다. 지금 마력이 일 차인데 금액이 오백만 메소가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마력 일의 가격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투자를 하실 분들은 마력 일에 오백만 메소면 괜찮고, 평균적으로 생각했을 때 오백만 메소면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한마 백사는 약 이천구백만 메소, 한마 백오는 약 사천만 메소. 지금 한마 일 차인 무기가 천백만 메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날 경우 가성비가 떨어지는 거죠. 백삼에서 백오로 갈 경우 거의 천육백만 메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마력 일당 거의 팔백만 메소의 차이가 나는 거죠. 투자가 하고 싶으신 분들은 괜찮지만 저 같으면 한마 백사 정도로 맞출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예시니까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블 윙즈는 제가 다룬 적이 있으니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피닉스 완드입니다. 필요력이 팔십, 자투가 있다면 자투, 없다면 키튼 서클렛, 레퀴엠, 다크 로린, 라피스 샌들 이렇게 착용하시면 됩니다. 피닉스 완드랑 이블 윙즈랑 비교해볼까요? 저는 한마 백사 이블 윙즈를 선택했었는데 지금 필요력이 십이 차이가 납니다. 이블 윙즈는 육십팔, 피닉스 완드는 팔십, 백사 플러스 십이는 백십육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피닉스 완드를 착용할 때 같이 착용할 수 있는 장비들이 순수 스탯이 더 높습니다. 정업으로 따질 경우 전신옷 아나카무는 합이 육, 레키엠은 합이 칠, 장갑 마누트 합이 사, 다크 로리는 합이 오, 신발 앵크부츠는 합이 사, 라피스 샌들이 합이 오, 무기를 제외한 장비들의 합이 총 삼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백십육이 아닌 백십삼을 착용하면 이블 윙즈랑 같은 결과값을 낼 수 있는 거죠. 이해가 굉장히 쉽죠? 피닉스 완드 백십삼 가격을 볼까요? 약 천팔백만 메소, 이블 윙즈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한마 백사 이블 윙즈는 이천구백만 메소, 한마 백십삼 피와는 천팔백만 메소. 저 같으면 피아노로 갑니다. 결과값이 동일한데 가격이 약 천만 메소 차이가 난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가성비 좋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피닉스 완드도 제가 다룬 적이 있으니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레벨별 무기를 비교해봅시다. 레벨 육십오의 한마 백사 이블 윙즈, 피로럭은 육십팔, 칠십팔 레벨 한마 백십삼 피닉스 완드, 피로럭 팔십, 팔십오 레벨 백십구 케이그, 피로럭 팔십팔, 팔십팔 레벨 백이십일 마기코라스, 피로럭 구십, 구십오 레벨 백이십육 블루마린, 피로럭 구십팔, 구십팔 레벨 백이십팔 다이몬의 완드, 피로럭 백입니다. 이 무기들이 다 동급입니다. 물론 마력이 올라가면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자신이 맞추고 싶은 무기를 정하고 거기에 맞게 플러스하면 가격을 알 수 있겠죠. 이 표를 참고해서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 이블윙즈는 가격 방어가 조금 됐네요. 피아노로 가는 게 가성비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레벨이 오르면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완벽. 이렇게 기본 개념 필요한 아이템들 설명은 다 드렸고, 아까 말씀드린 마력 일 회 금액을 측정해서 어떤 식으로 아이템을 가야 하는지 생각해서 맞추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혼테일 격파를 위해 애쓰신 모든 메랜 유저들에게 리스펙을 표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근팔이었습니다. 나이사.